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대는 TV 진행자 박정희입니다. 어, 날씨가 서서히 풀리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등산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 뒤에서 수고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같이 가실까요?
다대는 TV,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미산 내에 있는 보덕포입니다. 산불 감시를 하시는 분을 만나 뵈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아미산을 지키는 산불감시원 반장 이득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등산을 하면서 산불 감시하는 분들을 가끔 뵙기는 했거든요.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됐습니까?
정년퇴직을 하고 잠시 쉬면서 산을 좋아하다 보니까 등산을 하다가 산불감시원을 봤습니다. 그래 저도 아, 산불감시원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 계기로 산불감시원을 사 년째 하고 있습니다.
산불 감시원은 주로 어떤 일을 하나요?
감시를 잘해야 되고 순찰을 잘해야 되고 관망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남는 시간에 등산객이 편안히 다닐 수 있도록 계단도 놔드리고 포카매트도 깔아주고 등산로에 있으면 쓰레기도 다 줍고 그렇습니다. 산에 대해서 일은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다양한 일을 많이 하시네, 그죠?
예,
네. 초소에 있는 소방 장비 좀 소개해 주실래요?
예, 저쪽으로 가입시다.
네.
다대는 TV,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잡고 있는 것이 불털개입니다. 이 불털개는 잔불 정리하는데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나무에 불이 덩었을 때 이렇게 때리는 것이 이 불털개라고 합니다. 이 삽은 흙을 떠가지고 잔불을 끈 다음에 방화선 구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작업할 때는 항상 바람 부는 데 등을 지고 작업을 해야만이 됩니다. 세 번째 잡고 있는 게 깔꾸리라고 합니다. 깔꾸리하고 등진 펌프는 항상 이 인 일 조로 해야 됩니다. 이 끓은 다음에 물을 이렇게 쏴주면 잔불이 확실히 꺼집니다. 예를 들어서 깔꾸리질만 해갖고는 잔불이 꺼지질 않습니다. 혹시 또 이 등진 펌프 물만 쏴고도 안 됩니다. 깔꾸리를 긁어야만이 밑에까지 이 낙엽 속에 깊이까지 이 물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네, 저런 장비를 가지고 직접 진화 작업도 하고 하시네, 그지?
예,
혹시 근무 중에 직접 산불이 나서 진화한 적 있습니까?
예. 해동수원지 이 년 전에 이제 아홉고지 산에 불을 두 번이나 끌어 갔습니다. 첫날 잔불 정리하고 두 번째 간 날 잔불이 또 살아나고 있었는 기라요. 이래서 잔불 정리를 잘 해왔구나 해서 깔꾸리 등진 펌프는 꼭 둘이 이 인 일 조로 해야 되겠다 생각을 가졌습니다.
네, 꺼진 불도 다시 보자 라는 말이 맞네, 그죠?
예.
네.
네, 시민들이 등산을 하다가 불을, 불을 발견했어요. 그러면 도망을 가요? 전화를 해요? 뭐부터 할까요?
아닙니다. 제일 먼저 주위의 사람들한테 듣게끔 불이야 소리를 몇 번 하세요. 그런 다음에 불이 났을, 나는 장소에서 바람 부는 쪽에 등을 지고 일일구에 전화를 하세요. 예, 절대 대피할 때는 산 우에나 산 옆으로나 계곡 쪽으로나 가면 안 됩니다.
아, 네, 등지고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 그죠?
예,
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이 산을 찾을 때 당부하고 싶은 말씀.
봄 되면은 이 경작지에 밭농사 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소각을 한다거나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등산 갈 때 인화물질을 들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등산로 입구에 보면 인화물질 통이 있습니다. 거기다 이어놓고 등산하시고 하산하시면서 그걸 다시 들고 가시면 됩니다. 저희들이 산에 다니다 보면 쓰레기가 많이 보입니다. 산불 감시원이 그걸 줍다 보면 다칠 수도 있고 위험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가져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대는 TV.
네, 오늘은 우리 시민이 즐거운 등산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는 감시원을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시민 여러분, 조심해 주세요.
산불 조심하세요.